구로 디지털하고 헷갈리는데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 구디. 구디는 중간에 구자와 영어 이니셜 D를 써서 구디의 하루살이로 지었습니다. 와이프와 딸이 지어줬죠. 제가 동의하에. 현재는 무직이에요. 그전에는 인도나라 이대 입구에서 액세서리 제작 판매하고 28년 정도 했죠. 그럼요, 엄청나죠. 아주 오래된 단골들한테 가끔 지금도 연락이 옵니다. 언제 오냐고. 확답은 못하고 대충은 얘기하죠. 언제쯤 가겠다고. <laughs> 안 믿으시겠지만 대학교 때 회계학을 전공했습니다. 일반적인 게 아니고 아주 특수한 경우에 회계사, 세무사가 되고 나머지는 대부분 회사 경리 파트로 취업을 하죠. 처음에는 전공을 살리고 싶었죠. 공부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직업을 바꿨습니다. 내가 대학교 3학년 때부터 액세서리 장사를 한 것 같아요. 그때 가끔 노점을 많이 나갔으니까요. 학점은 1, 2학년 때 빵꾸나고 3, 4학년 다 메꿨습니다. 한번 봤죠. 한번 보고 그냥 가방을 버렸습니다. 사람이 촉이란 게 있어요. 촉이란 게. 촉이 저는 회계사에 될 제목이 아니더라고요. 진로를 바꿨습니다. 제가 지금 가장 후회하는 건 그냥 계속 책이나 볼 걸 그랬어요. 책을 안 읽은 걸 굉장히 후회하고 있습니다. 철없이 들어갔습니다. 회계학은. 취직이 잘 된다는 말 하나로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내 미래에 대한 생각도 없었고 집에서 가라고 했습니다. 제 특기는 어릴 때 같은 데는 잘 몰랐는데 요즘은 이걸 특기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남들이 잘 하지 못한 거 귀를 잘 뚫습니다. 아프지 않게 뚫는다고 손님들이 늘 얘기하죠. 제가 최고라고. 제 취미는 복싱입니다. 복싱하는 거 좋아하고 복싱 보는 것도 좋아하고 틈만 나면 체육관 가서 연습합니다. 취미로 시작했죠. 취미로 하고 몸이 안 좋아서 하기도 하고, 근데 취미로 시작한 게 지금 근 20년 넘게 하다 보니까 약간 전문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남들 보면은 못하는 사람 보면은 가르쳐 주고 싶은 생각이 욕구가 가슴에서 막 올라옵니다. 근데 지금 먹는 것도 좋아요. <laughs> 복싱을 하면은 먹는 게 2배를 먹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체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우스갯소리로 금방 운동한 친구들은 배에 왕자를 생깁니다. 근데 내가 오래 운동한 사람은 겸손해서 왕자를 숨깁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좋아하는 걸 딱히 정의하기는 힘든데 나는 뭐든지 좀 만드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직업하고 연관된 것도 있지만 어릴 때 엄마한테 잔소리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우리 집에는 라디오가 나만 아는 게 없다고. 왜냐면 애가 맨날 부셨거든. 맨날 뜯어보고 이거 바꿨다가 저거 바꿨다가 자꾸 뭔가 만들고 부수고 하는 걸 어릴 때부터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게 잠재적으로 있다가 직업하고 또 연관이 되네. 액세서리도 하고 지금은 뭐든지 뭐 액세서리라든가 뭔가 보면 아, 요렇게 만들면 좋을 것 같다, 저렇게 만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제가 강아지 훈련을 굉장히 좋아해요. 사실은 강아지 훈련책을 한 세네 번을 독파한 적이 있어요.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그걸 완전히 암기를 하고 싶어서 책을 한 권 사서 그걸 한 세 번, 네 번 정도. 실질적으로 뭐 강아지라든가 이런 갖다 놓고 그걸 대로 하면은 훈련이 되는데 책만 읽으니까 이게 지식이 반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와이프가 털 알레르기가 있어요. 그래서 개를 키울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개를 키워서 훈련 한번 시키고 싶어요. 정말 말 잘 듣는 개, TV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개 만들고 싶습니다. 나는 똑똑한 개 딱 두 마리를 만들고 싶어요. 그건 내 꿈인데 저는 산삼 캐는 개를 한번 만들고 싶어요. 그거는 내 마지막 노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기 전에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40대, 50대, 60대 이런 연령대별로 복싱 경기를 한번 주최하고 싶어요. 완전 안전장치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연습 경기처럼 해가지고 링에서 올려서 세게 안 치고 배웠던 걸 상대방한테 써먹을 수 있는 거, 실질적으로 피를 튀기고 하는 경기가 아니고 안전장치를 하고 그동안 배웠던 거를 링에서 한번 써먹는 거죠, 상대편끼리. 외국에는 40대, 50대 해가지고 우리나라는 없지, 외국에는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경기를 하는 게 있어요. 내가 알기로는. 개인적으로 영상을 한번 남기고 싶어서 했습니다. 돈도 벌면 좋고요. 유튜브 찍어서 힘들어요. 그리고 이게 영상을 제작하는 게 너무 힘드네요. 구독자님, 재미없어도 재밌게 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려요. 한 명은 늘어나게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재미없어도 친근한 옆집 아저씨가 얘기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눌러주세요. 중국에 오니까 제약이 따라요. 어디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일단 언어 자체가 힘들고 코로나 시기에 와가지고 무슨 봉쇄다, 격리다, 그리고 사람들이 무서워서 안 나오니까 나갈 수도 없고 경험할 수가 없어요. 여기 와서 다양한 경험을 해가지고 진짜 콘텐츠를 만들고 싶은데 경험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됐습니다. 이건 핑계라고 생각하면 핑계일 수 있는데 진짜 와가지고 3개월은, 4개월은 그냥 날렸어요. 방 안에 둘이서 진짜 얼굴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와이프랑 그냥 나의 일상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상도 맨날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 뚜렷하게 할 게 없어요. 한국에 들어갑니다. 섭섭한 것도 있어요. 여기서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걸 다 못하고 가는 것 같아서. 길면은 길고 짧다면 굉장히 짧은 시간인데 거의 2월 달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앞으로는 이제 귀국을 해서 구디의 중국살이는 끝이 나고 한국 돌아가서 한국에서 다시 열심히 일하는 모습, 구디의 한국살이를 컨텐츠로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혼자는 할 수 없죠. 나는 할 수 있는 게 오로지 촬영하는 것밖에 없죠. 나머지 것은 와이프랑 딸이 다 하죠. 굉장히 쑥스럽네요. 부인이지만 30년 같이 살았지만 <laughs> 힘들어요. <laughs> 와이 감사합니다. 再见.